예, 반갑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한동훈 이야기 좀 해볼까 하는데, 한동훈이가 지금 똥줄이 타죠. 예, 어제 방송 보니까 실방 만 오천 명이 보고 있는데, 그게 과연 진짜일지 참 궁금합니다. 무슨 뭐 야구 얘기를 하는데, 한동훈이가 야구 얘기하는 게 그렇게 재밌습니까? 전문 해설가도 아니고. 본인의 존재감은 계속, 예, 어필하고 싶고, 할 얘기는 없고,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또 일파만파 후폭풍 생길까봐 얘기는 못하고, 엉뚱한 얘기만 하는데, 어찌 보면 참 애처롭기도 하고, 그리고 한동훈 같은 애는 반드시 우파 바닥에서 퇴출을 해야 되는 게, 이 좌파에서 하는 어떤 작업들 있잖아요. 뭐 일단은 당원 게이트 조사 중이니까 한동훈과 그 주변 인물들 있죠. 가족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예, 동일한 글이 다른 이름으로 올랐다는 얘기는 한 놈이 아이디 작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뭐 외주를 줬던 뭘 했던, 예, 가족으로만, 가족 본인 그 신원을 인증을 해야지만 글을 쓸 수 있는 당원 게이트, 예, 특성상 본명으로 다 온 거죠. 이렇게 쓴 거죠. 예, 그런데 한마디로 다 한동훈을 내세우고 뭐 윤석열 끌어내려야 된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막 맨날 헐뜯고. 근데 이런 당원 게이트에서 이렇게 말 그대로 조작된 글들 있잖아요. 허위 악선 선전 그 개소리가 이런 스피커들을 통해서 마치 공론화된 국민의 여론 또는 당원들의 민심인 것처럼 이렇게 호도가 되더라. 얘네, 얘네들 내세워갖고. 그러니까 한동훈 주변에 빌붙어 있는 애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마치 공론화된 어떤 진짜 여론인 양 이렇게, 예, 조작을, 당원의 어떤 그 의견을 조작해서 그거를 당내 어떤 분위기로 만들어 간 거죠. 그걸 가지고 허구한 날 내부 총질을 했는데 얘네들이, 예, 내부 총질을 이제 하다 하다가 처음에는 한동훈과 최영옥 장모 이름을 가지고 했는데, 장모 이름 한동훈이가 하면은 너무 뻔히 분해 보이니까 최영옥은 모르잖아. 진은정이나 한동훈은 알겠지만 최영옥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죠? 최영옥. 그러니까 미친 듯이 글을 폭주하면서 쓰면서 이제 똥줄이 탄 거죠. 어떤 식으로든 윤석열 대통령 무너뜨리고 지가 그냥 어? 예, 대권을 먹고 싶은 건지. 일단은 이거를 조사를 해봐야 되니까 아직은 오피셜로 확정 안 됐지만 너무 참 그래요. 허수옥, 진형구, 진은정, 한지훈. 이게 장모 이름 가지고 글을 존나게 썼는데 이거 가지고도 지금 여론이 박가리가 이제, 이제 충분치 않았는지 이제 다른 이름까지도 다 갖고 와서 전방위적으로 그냥 미친 듯이 글을 쓴 겁니다. 이렇게 글을 쓴 거는 아마도 업체가 글을 쓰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일정하죠. 예, 하루에 글 몇 개 할당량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단계 게시판에 이런 가짜 여론 글들을 만들고 그거를 마치 기정사실화 하는 거죠. 이 친한 뭐, 뭐 이런 그 기자들 총동원 해갖고 여기에 뭐 종편마다 돌아다니면서 마치 그걸 기정사실화하는 요런 애들 있잖아요. 예, 요런 애들이 막 그냥 말도 안 되게 흑색 선전을 하고 다니는 거고, 예, 한동훈의 좀 가만히 윤 대통령 잘 모시고 하면은 대권의 기회가 있을 텐데 정말 무리하게 그렇게 자기를 띄우고 하다가 결국은 윤 대통령까지 그렇게, 예, 탄핵시키는데 앞잡이로 나서고, 도대체 뭐에 그렇게 쉬워가지고 급하게 나서느냐. 너무 급해 보이는데 한동훈이가 좀 약간 정서가 불안한지 좀 얘는 좀 특이하죠. 얘 봐봐요. 깜짝 놀라잖아. 다시 다시 깜짝 놀라잖아. 예. 이게 뒤꿈치를 들은 건데 너무 깜짝 화들짝 놀라잖아요. 자기 쪽으로 팔이 오니까. 다시 요쪽 봅시다. 요거 보면은 이제, 예, 팔을 들긴 들어야 되는데 깜짝 놀란 거야. 예, 왜냐하면 이 왼쪽 이 팔꿈치가 이쪽으로 오거든. 이거 자칫 잘못하면 내 머리까지 오거든. 예, 한동훈이가 자기 머리 쪽으로 향하는 어떤 손길에 대해서 매우 예민하고 민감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뒤꿈치를 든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 뒤꿈치를 들면 어떤 그 팔 모양이 나오냐면요. 키가 작은 사람은 키 큰 사람의 예, 팔에 눌려갖고 내 팔 각도가 안으로 모입니다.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이제 내 머리에 팔이 닿을 수 있거든. 상대방 말이 팔이든 내, 마- 내 팔이든. 그래서 이걸 방어하기 위한 방어 기제로 뒤꿈치가 올라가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올라야지 팔은 내가 잡고 있고 내가 뒤꿈치를 띄움으로써 이제 내 예, 그 키를 높여야지, 의도적으로 높여야지 팔 각도가 벌어지거든. 팔 각도가 벌어지기 위한 뒤꿈치를 두는 행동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머리에 닿는 거를 정말 죽기보다 싫어하는 거예요, 얘는. 머리에. 자기 손이 닿는 것도 싫어하고 남의 손이 닿는 건 진짜 끔찍하게 싫어합니다. 유세장에서 명짤 몇 번 봤죠. 예. 그 자기 얼굴을 알리고 싶어서 피켓에 자기 이름 써갖고 한동훈이랑 같이 손 들고 오는데 이게 너무 좀, 예, 의도치 않게 한동훈의 뒷머리를 좀 쳤나 봐. 옆에 있는 그 후보가. 그래서 얼굴 빡친 표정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옆을, 옆을 보면서 위아래로 막 하면서 굉장히 예민하잖아. 머리에 손 닿는 게 싫어서 이런다 이런 말이야. 얘는 머리에 손 닿는 게 싫어서. 뒤꿈치를 들죠. 뒤꿈치 들죠. 예, 뒤꿈치 들죠. 왜? 예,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예. 머리가 어찌됐든, 예, 옆에 있는 사람에 의해서 머리에 손 닿는 게 또는 뭐가 닿는 게 너무 싫은 거야. 너무 싫은 거야. 예, 뒤꿈치를 듣는 게 키가 커 보이게 하는 효과도 물론 있지만 머리에 손 닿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볼 때는.
본인 손도 닿는 걸 싫어해. 예. 지금 머리에 손이 가 있는데 차마 머리 쪽으로는 손이 안 가잖아요. 차마. 예. 머리에 신경이 계속 쓰이고 있어. 예, 머리에. 하면서 예, 생각하는 로댕 흉내를 좀 내는 거죠. 머리가 너무 뭐랄까 부자연스럽습니다. 요 봐봐. 요 봐봐. 요 머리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죠. 여기. 요게 요게 좀 이상해요. 예. 그러니까 뭔가 이 이제 두 개를 더 쓴 거 아닌가. 여기에 하나 일단 얹어 있고 거기에 뭐 하나가 더 얹어진 거 아닌가. 요건 되게 이상하거든. 요거 이상하거든. 그리고 혹시나 자기를 찍는 카메라가 예, 이제 <laughs> 자기 머리 찍고 있지 않나. 예, 지금 보는 거야. 의식하는 거야. 자기 헤어스타일 찍는 거 아니냐. 예. 어? 맞아? 너 어디 찍고 있어? 이거 보고 있는 거잖아, 지금. 예. 예. 그래서 뭐, 뭐 되게 있어 보이는 척을 하고 싶은데, 예, 머리로 온 몸에 신경이 올라가 있는데, 차마 머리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예. 머리가 만약에 이제 가려울 수 있잖아요. 머리. 한동훈 머리 긁는 혹시 짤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제보 좀 부탁드립니다. 절대 머리 안 만져. 남이 자기 머리 만지는 것도 절대 싫어하고요. 본인도 머리를 못, 못 만져요. 예, 머리를 못 만지니까 차마 이 머리까지 못 올라가고 이제 이 머리에 가 있는 신경을 이 턱으로 내리는 거야. 턱으로. 턱으로 내리는 겁니다. 턱으로 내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이런 해석 안 해봤죠? 예, 머리에 가 있는 신경이야, 지금. 머리는 온, 예, 예, 신경이 머리에 가 있는데, 이 머리에 가 있는 신경을 약간 아래로 분산하는 행위가 이겁니다. 내가 볼 때는. 이렇게 해야지 머리에 가는 신경을 아래로 분산시키잖아. 시선도 밑으로 분산시키고. 그 여러분들, 그, 그 헤어스타일이나 뭐 이런 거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전문 분야 있잖아요. 예, 뭔가 컴플렉스에 해당하는 부분에 어떤 그 시선을 다른 쪽으로 내리기 위한 뭐 이런저런 기법들이 있는데, 한동훈은 내가 볼 때는 머리에 이제 관심을 어떤 식으로든 아래로 내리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애를 쓴다. 무던히 애를 쓴다. 어울리지도 않는 이 뿔테 안경 있잖아요. 예. 뿔테 안경. 예. 그 대머리 연예인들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강렬한 안경 쓰잖아. 왜? 머리에 관심을 여기로 내려야 되거든. 일단 여기로 내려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무난한 안경이 아니고요. 되게 특이한 안경, 뭐 굉장히 뭐, 어, 좀 인상적인 안경. 그거 왜 씁니까? 예. 머리로 향하는 관심을 어떤 식으로든 내려야 되거든. 근데 안경까지 썼는데도 불안한 거야. 여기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잖아요. 한동훈이 뭐 뿔테 안경. 보통 정치인들이 이런 안경 안 쓰거든. 튀니까. 옆에 있는 안경, 안경잡이 봐봐. 무난하잖아요. 뭐 안경에 시선이 안 가게. 근데 얘는 안경 되게 특이하게 인 거 쓰거든. 그리고 도수가 크지도 않아요. 예, 도수가 그렇게 높지도 않아, 보니까.
예, 안경으로 이제 시선을 내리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애를 쓰는 건데 그거 가지고도 조금 불안한 거야. 그래서 턱으로 내리자. 한동훈의 어떤 특이한 제스처 있잖아요. 예, 한마디로 머리에 대한 관심을 아래로 분산하기 위한 정말 절박하고, 예, 처절한 몸부림이다. 그러니까 얘는 사람의 관심이 자기한테 가면 갈수록 되게 부담을 느끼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예, 윤 대통령 잘 보필하고 대권 주자로 자연스럽게 뜨고 나서 몇 년 기다리고 대선 출마해서 나오는 거조차도 지금 못 참는 거야. 못 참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볼 때는 윤 대통령 빨리 빨리 잡아먹고 본인이 이제 예, 그 자리 가고 싶은 욕망은 있는데 이제 하도 머리에 관심이 지금 쏠리니까 봐봐요. 자연스럽지가 않잖아, 머리 자체가. 예. 그러니까 예, 이 관심을 여기로 내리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내리는 거야. 보세요. 여, 여기로 내리는 거야. 내 머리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쟤? <laughs> 쟤 막 만인을 다 그걸로 의심하고 있는 거죠. 예, 이 새끼 지금 나 머리 찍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리 찍는 거 아니야? 어? 그래갖고 이제 남들 안 하는 제스처를 막 취하고 있죠. 턱에다가 지금 손을 대는 게 딴 게 아니에요. 예, 머리로 관심이 가면 안 되니까 어떤 식으로도 내리는 겁니다. 알겠죠? 예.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